2018년 지금까지 개봉했던 영화들 중 최고의 영화입니다. 무조건 보세요. 카메라를 멈추면 안 돼 리뷰입니다. 2차 대전 중 버려진 낡은 폐허 안에서 촬영된 한 좀비 영화. 그런데 그 영화 현장에 진짜 좀비가 나타나면서 현장은 아수라장이 되고 맙니다. 그렇게 30여 분간 원컷 원테이크로 찍은 단편 좀비 영화가 끝이 나면 갑자기 완전히 다른 관점에서 이 영화의 뒷이야기가 펼쳐지기 시작하는데요. 전 세계 각종 영화제에서 극찬에 극찬을 받은 좀비 코미디 영화입니다.
撮影は続ける。カメラは止めない。
안녕하세요, 엉준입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영화는 카메라를 멈추면 안 돼인데요. 이 영화는 더 이상 길게 설명할 것도 없이 유바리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에서 대상을 받은 작품이고, 이 영화의 제목으로 검색을 하면 최고의 좀비 코미디 영화, 가슴을 따뜻하게 하는 최고의 영화, 영화제 상영작 중 정말 최고의 영화라는 수식어가 정말 손쉽게 보이는 영화입니다. 그리고 저 엉준한테도 이 영화는 2018년 지금 8월까지 개봉했던 영화들 중에선 최고의 영화예요. 근데 아마 이 생각은 올해가 다 가도 바뀌지 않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부천영화제 기간 동안 추천은 받았는데 시간은 안 돼서 못 본 영화여가지고 평생 못 볼 줄 알았어요, 극장에선. 하지만 국내에서도 정식으로 개봉을 하기 때문에 기회가 되신다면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아마 다양성 영화라 잡히는 개봉관이 많지는 않겠지만 시간을 좀 내서라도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대체 이 영화 어떤 내용이냐? 이 영화는 37분의 원컷 원테이크로 찍은 단편 좀비 영화가 먼저 상영이 되고요. 그 영화의 크레딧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나서 마치 컴퓨터 재부팅 버튼을 누른 것처럼 완전히 톤이 바뀌면서 앞에서 나온 단편 영화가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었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후반에 진행이 돼요. 그래서 처음에 나오는 단편 영화는 아무런 설명도 없이 그냥 막 시작을 하기 때문에 야, 이거 뭔가 좀 어설프고 짜친데? 이거 뭐 극장을 나가야 되나? 이거 뭐 엉준이 재밌다고 해서 왔는데 이거 뭐 이렇게 짜치고 어설퍼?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근데 그렇게 어설프기는 해도 나름 진지하긴 진지해요. 또 거기다가 영화를 보다 보면 이게 실제 상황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카메라에 대고 막 이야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황당함까지 느끼게 되죠. 근데 그 와중에도 짜잘짜잘한 코미디 요소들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드는 생각이, 아, 이거는 컬트 영화구나. 진지한 좀비 영화가 아니라 장르 영화를 비틀기도 하고 응용하기도 하고 해서 만든 어떤 아마추어들의 컬트 영화구나. 솔직히 그래서 저는 이 37분짜리 전반부에 나오는 단편 영화도 정말 재밌게 봤어요. 그리고 그게 딱 끝나고 나서 갑자기 짠 하고 사실 이 영화는 이렇게 만든 거였습니다 하면서 뒷배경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이 전반부를 위한 수많은 복선들과 이 짜치디 짜친 37분의 단편 영화가 왜 그렇게 만들어졌는지가 나오는 과정입니다. 근데 그 과정이 정말 신선하고 즐겁고 유쾌하고 진지하고 때로는 뭉클하기도 해요. 또 거기다 저는 이 영화 마지막 장면에서 울었어요. 갑자기 이렇게 보다가 뭔가 울컥 울컥 하는 게 뭐가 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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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더라고. 예. 왜냐면 앞서 나왔던 37분의 단편 영화가 아마추어리즘이 아주 강한 컬트 영화지만 그걸 만들기 위한 이 영화인들, 스태프들의 노력이 얼마나 진지했는가를 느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이 작품 자체는 누군가에게는 정말 보잘것없는 소모품이겠지만 현장에서 타협도 해야 되고 자존심도 굽혀야 되는, 그러면서 이것을 진지하게 완성하기 위한 주인공들의 어떤 그 페이소스가 아주 진하게 다가왔거든요. 그래서 이 영화를 보실 때 사회생활을 좀 오래 해보셨거나 영화를 좋아하시거나 특히 영화를 만드는 일을 하시는 분이거나 혹은 영화를 배우는 학생이라면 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들은 참 여러 가지로 복잡한 생각을 들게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감동적인 요소 외에도 이 영화를 칭찬하고 싶은 건 바로 이 영화의 시나리오인데요. 일본 영화 특유의 그 단순하면서도 디테일하고 개성 강한 캐릭터 설정, 그리고 그렇게 설정된 캐릭터들이 보여주는 복선 결말, 또 그 과정에서 터지는 웃음들이 이 영화의 장점이고요. 또 일본식 코미디가 뭐 부담스럽지 않게 억지스럽지 않게 잘 녹아있는 정말 훌륭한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또 마지막에 살짝 아주 살짝 담백한 감동. 근데 뭐 그 장면조차도 심지어 복선이 다 있더라고요. 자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으나 질질 짜지 않고도 이렇게 감동을 느끼게 해줄 수가 있구나라는 걸 느끼게 해주는 정말 좋은 훌륭한 시나리오였습니다. 그래서 영화의 뒷부분을 보고 나오면 왜 앞서 나왔던 그 단편 영화가 이렇게 후지게 만들어졌는가를 알 수가 있을 거고요. 또 그 과정을, 그 비밀을 알게 되면서 느껴지는 쾌감과 웃음도 아주 유쾌하게 즐길 수 있는 영화입니다. 제가 이렇게 한 영화를 오래도록 칭찬한 게 이 뭐 얼마만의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많은. 그럼 이제 이 영화의 단점을 한번 말해볼까요? 이 영화의 단점은 개봉관이 적다는 겁니다. 아마도 많은 상영관에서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극장을 혼자서 좀 보기가 애매하면 이 친구 코를 꿰서라도 가서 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단점이란 것을 찾아보기가 정말 어려운 영화고 그 사소한 단점 짜치고 어설픈 거조차도 사랑스럽게 보듬어줄 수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개봉하면 또 보러 가야지. 아니 뭐 누구는 저예산으로 이렇게 참 좋은 영화 만드는데 누구는 속닥속닥 같은 그런 개쓰레기. 아, 속닥속닥도 조만간 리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영화 보는 게 굉장히 힘들었어요. 자, 이 영화도 마찬가지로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여러분들의 댓글을 받아봤는데요. 그거 한번 읽어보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너무 좋아 삼세기님께서는 한 줄 요약, 대환장 파티, 최악 핵노잼, 수소폭탄급 노잼일 것 같은 영화라고 하셨습니다. 뭔 소리예요? 이 영화는 최고 핵잼, 수소폭탄급 잼 영화입니다. 꼭 보시길 바라겠고요. 할수있구님께서는 제목이랑 포스터만 보면 좀비 플러스 1인칭 시점 영화인 것 같으네요. 왠지 제목은 내용과 별 상관이 없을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영화를 보시면 이 영화의 제목이 사실 굉장히 의미하는 게 큰 정말 훌륭한 제목이다라는 것을 보고 나오면 깨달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보건님께서는 크게 웃을 수 있는 세 부분이 있다는데 팩트인가요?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하도 많이 웃어서 대체 그 세 부분이 어느 부분인지 모르겠는데 재밌는 부분들은 정말 많습니다. 독재자님의 오른팔님께서는 익스트림 무비 회원분의 리뷰를 사용했습니다. 이게 뭐야? 가 이거 대박! 으로 바뀌는 영화. 맞습니다. 정말 이게 정확한 한 줄 평인 것 같아요. 엑스코드2님은 공포영화인가요? 솔직히 일본 영화는 별로 재밌다고 느낀 게 없어서 딱히 보고 싶지 않네요. 전병용님께서도 엉준님 이런 듣보잡 영화는 도대체 무엇인가요? 이상원님께서도 에? 이 영화는 뭐지? 이라고 하셨는데 정말 듣보잡 영화고 제목부터가 뭔가 진짜 라이트 노벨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예고편 봐도 이게 대체 뭔 얘기지? 싶은데 영화를 막상 보시면 그런 궁금증들이 굉장히 유쾌함으로 바뀔 거라는 걸 자신할 수 있습니다. 다이세님께서는 이거 발없는 새님이 재미있다고 하셨는데 엉준님은 까시네요 이런 이라고 하셨는데 제가 이걸 게시물을 올리면서 나는 그 어떤 부정적인 코멘트도 쓰지 않았어요. 그냥 마지막에 진짜 와 이건 이라고 썼는데 이 멘트가 다이세님께는 굉장히 부정적으로 느끼셨나 봐요. 제가 영화 리뷰를 하면서 이 재생 목록에 추천 영화 목록에는 한 60 몇 편이 있고요. 망작 영화들은 한 30 몇 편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재밌게 본 영화가 훨씬 더 많아요. 이렇게 부정적인 사람이 아닌데 다이세님은 뭔가 조금 마음이 좀 뭐 집안에 우환이 있으신가 이렇게 궁금함을 안고 계시는 이제 구독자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이 영화는 8월 23일에 개봉을 하고요. 저는 절대 영화 리뷰에서 영화 광고는 하지 않습니다. 그 점은 꼭 참고하시고요. 또 이상한 이거 뭐 돈 받고 만들었네 이딴 소리 하면은 고소할. 개봉관이 많지 않다라는 게 참 아쉽기는 한데 이게 영화 팬들이 느끼는 아 참 좋은데 이거 참 좋은데 하는 그런 아쉬움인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도 꼭꼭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 옆에 있는 종 버튼 클릭해 놓으시면 누구보다 빨리 엉준이 올리는 영상들을 먼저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커뮤니티에서는 영화를 보고 나온 여러분들의 댓글도 받고 있으니까요. 그것도 확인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화 리뷰, 근데 이거보다 더 재밌는 영화가 다음에 나올까? 다음 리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